안녕하십니까. 이번에는 잡초 중의 잡초라고 볼 수 있는 개여뀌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보이는 분홍색 꽃을 핀 잡초가 개여뀌입니다. 정말 반가워서 영상을 올립니다. 이 개여뀌는 꽃이 피기 전에는 뭐 거의 이름도 없는 풀입니다. 여러분들이 시골에 사신 분들이라면은 어, 논두렁이나 그 다음에 저 연못 주위, 웅덩이 주위 또는 뭐 잡초가 무성한 물이 많은 곳에서 볼 수 있는 풀인데요. 꽃이 피기 전까지는 다른 잡초들과 하도 섞여 있어서 구분하기조차 어려운데, 이렇게 꽃이 피면은 연분홍색으로 예쁘게 핍니다. 이게 예쁘다고 해야 될지 반갑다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정말 이 꽃을 보니까 시골에 농사 짓던 때가 생각이 납니다. 이렇게 또 무더기로 피어 있으니까 한결 또 예쁘기도 하네요. 정말 반갑습니다. 그래서 이 영상을 소개해 드립니다. 한번 감상해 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